안녕하세요. 이야기나라 별난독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황지영 작가의 리얼 마래입니다. 책은 한 백사십 페이지 정도 되는 분량으로 초등학생들이라면 부담없이 읽을 수 있는 책입니다. 어, 이 책의 주인공 마래는 오 학년인데 저희 집 사 학년 아들과 일 학년 딸도 어, 공감하면서 재미있게 읽는 걸 보니 어, 초등학교 저학년과 고학년들도 충분히 공감할 수 있는 소재로 아이들이 재밌게 읽을 수 있는 책인 것 같습니다. 대략적인 줄거리는 작가인 엄마와 사진 작가인 아빠는 마래가 태어난 순간부터 블로그에 마래의 일상을 십이 년 동안 차곡차곡 기록합니다. 블로그에서 마래는 사교육 없이 자유롭게 잘 커가는 아이입니다. 하지만 마래는 블로그와 엄마 책의 이미지 때문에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해 하기 싫은 것도 참고 해야 하는 것이 점점 싫어집니다. 맨날 이사를 다니는 부모님이 마지막 이사라며 약속하고 이사한 곳인데 또다시 부모님이 새로운 도전을 위해 일 년간의 캠핑 여행 계획을 발표합니다. 마래는 친한 친구들과 헤어지는 캠핑 여행이 가기 싫다고 의견을 말하지만 엄마 아빠는 자꾸 더 생각해보라고 설득합니다. 마래는 절친인 다은이와 결이에게 이 이야기를 털어놓으며 속상해하는데 친구들이 부러워하기만 하는 모습을 보며 자신의 진짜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자기 집에 다은이와 결이를 처음으로 초대합니다. 집에서 진실게임을 하며 서로의 비밀에 대해 공개하게 되는데 이 진실게임에서 나온 이야기로 인해 마래와 다은, 결이는 서로에게 상처를 주게 되고 멀어지게 됩니다. 이런 사건들로 인해 마래의 부모님은 자신들이 마래의 삶을 마음대로 휘두르는 것에 대해서 깨닫게 되고 마래의 선택을 존중해주게 됩니다. 사실 저도 에스엔에스에 아들, 딸 모습을 기억하기 위해서 올리곤 했었는데 어, 이제 아이들이 많이 컸으니까 마음대로 어, 공개된 장소에 아이들 사진을 올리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취지가 좋더라도 상대방의 동의를 구하지 않고 사진을 올리는 것은 서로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책은 어떠셨나요? 소개해드린 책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